오늘도 왔어. 다들 기다렸지? 시즌 이로 돌아온 마세라티가 최고인 이유 top 오. 자, 그럼 오 위부터 시작.
이탈리아 마세라티 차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.
오 위 마세라티의 배기음. 이거 듣고 안 반할 수가 없다니까? 직관적인 브이육 엔진 소리. 와, 그냥 심장이 두근두근. 다른 차들 배기음에서 이미 게임 끝났지. 사 위 디자인. 이탈리아 감성으로 완전 뽀대나는 이 외관 봐도 봐도 신기하다고. 마세라티 타고 어디 나가면 다들 눈이 휘둥그레. 한국 도로에서 이거 만나면 심쿵. 삼 위 실내 인테리어. 럭셔리하면서도 스포티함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은 마세라티만의 매직. 진짜 이거 타면 다른 차 못 탄다니까. 가죽 시트에서 리얼 장려급의 퀄리티. 이 위 주행 성능. 고속도로에서 이 차를 만나면 너도 나도 레이싱 기분 만끽. 코너링에서 느껴지는 안정감. 다른 차 타면 이제 심심할걸? 드디어 대망의 일 위 안전성. 스피드만 좋은 게 아니야. 안전까지 완벽해. 이 차 타면 가족들 전부 안심하고 탈 수 있어. 운전자는 물론 승객까지 보호해주는 기술력. 어때? 궁금했지? 여기가 마세라티의 매력들이라고.